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여성 피의자를 호송하는 과정에서 강제추행을 했다라는 혐의로 파면되고 기소까지 된 경찰관에 대하여 무죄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. 이 경찰관은 여성을 담당하는 수사관으로서 이동하는 과정에서 부축을 한다든지 수사관으로서의 직무를 수행했어요. 그런데 이 여성이 경찰관으로부터 강제추행을 당했다라고 주장하며 수사가 시작되는데, 이 경찰관은 20년을 몸담고 있었던 경찰청에서 파면됩니다. 파면이라는 거는 공무원이 받을 수 있는 가장 중한 징계예요. 그리고 결국 검사들이 부실 수사를 거쳐 굉장히 장기간의 형을 구형받는 지경에 이르게 되죠. 그런데 강제추행으로 기소까지 된 경찰관은 수사 초기부터 강제추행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주장해왔습니다. 그리고 재판부는 결국 무죄라는 판결을 선고하는데, 여자의 주장은 일관되지도 않았고 남성 경찰관이 키스를 했을 때 입에다가 침을 1시간이나 머금고 있다가 뱉었다고 했는데, 이건 납득하기 어려운 얘기고, 무엇보다도 여자가 주장하는 추행 장면이 CCTV 영상에 없었던 겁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검사들은 이 경찰관을 기소하고 이 경찰을 파면하기까지 이르는 거죠. 여자의 진술이 일관되지 않아도 경찰관까지 파면하고 기소할 수 있을 정도로 성범죄 편파 수사, 억지 수사가 극에 달았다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. 성범죄로 수사를 받을 때 그 누구도 믿어서는 안 됩니다. 가장 황당한 것은 이 경찰관은 여자 주장이 담겨있는 CCTV조차 볼 수 없었다는 점입니다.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